자, 칠십팔 번. 자, 수열 에이엔에 대해 가지고 합이 저렇게 되어 있을 때 저거는 뭐냐. 자, 요 녀석을 에스엔으로 생각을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걸 풀어 쓰면 머릿속으로 항상 시그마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이 녀석을 이렇게 쓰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얘가 n제곱이래. 끝에 첨자를 잘 보시면 연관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더하기 a의 n 빼기 일 한 거는 n 빼기 일 전체의 제곱이 될 거고, 전개하면 n제곱 마이너스 이 엔 더하기 일이 된다는 뜻이니까 자, 빼기를 해 줍시다. 그러면 요것만 남게 되니까 a의 n이라고 하는 것은 이 엔 빼기 일밖에 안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실제로 여기가 n이 이 이상일 때만 생각하자라는 뜻인데, 실제로 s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일이고요. 여기에 일 집어넣어봐도 어차피 일이기 때문에 뭐 그냥 적용해도 되더라. 그래서 요거다 라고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에이케이 제곱 물어봤으니까 a의 n의 제곱을 써보면 사 엔 제곱 마이너스 사 엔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 그대로 존재 적용을 해주면 <clears throat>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사, k 십까지네요. 다시 쓰자. 십까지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 요거 계산만 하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십까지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플러스 그냥 일이 열 번 더해지니까 그냥 십이라고 요거는 바로 쓸게요. 그럼 얘는 육분의 여기 n 값이죠. n, n 플러스 일, 이 엔 플러스 일. 요 녀석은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저 근데 앞에
하세요.
육십칠.
육십칠.
자, 분자를 보시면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k. 자, 이거를 시그마로 표현하면 시그마 어떤 n이라는 것이 일에서부터 k까지 n, 우리가 익숙한 기호로 쓰면 결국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요거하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얘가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다 라는 걸 아니까 이 녀석은 이분의 k에 k 플러스 일이다 라고 하면 돼요. 자, 분모에 k라는 게 있으니 약분이 될 거고, 정리하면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이십까지 k 약분 이분의 k 플러스 일, 이분의 일은 앞으로 빼내면 되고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k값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일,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 되겠죠. 그럼 얘는 위에 공식에 따라 가지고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십일 더하기 일이 이십 번 더해진다 해서 이십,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네요. 다음.
세상에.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항이라고 하는 것을 일로 생각하세요. 두 번째 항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저 괄호친 일 플러스 이, 세 번째 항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K번째 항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땡땡땡 K까지 더하자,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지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결국 이게 일부터 K까지의 합이기 때문에 그 좀 전에 했던 시그마 공식에 의해서 얘가 이분의 또는 등차수의 합이라고 생각해서 뭐 K에 K 플러스 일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주어진 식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항들을 열 개를 더하자라는 뜻인 거니까 시그마 K라는 것이 일일 때부터 십일 때까지 더하자라는 뜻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분의 일 상수 끄집어내 놓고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의 제곱 더하기 k라고 생각하면 k제곱 공식, k 공식 두 개를 다 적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육분의 n값, n 플러스 일값, 이엔 플러스 일값, 이분의 n값, n 플러스 일값 더해 주시고요. 이분의 일 적용하면 됩니다. 다음.
팔십구, 칠십,
어, 위에 거랑 똑같은 거죠. 이게 뭐 에스엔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에스엔이라 적을게. 이제는 n제곱 마이너스 n이다. s에 n 빼기 일을 쓰면 n제곱 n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n 빼기 일. 전개하면 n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 빼기 n 플러스 일. 아니, 빼겠지요. 그러면 n번째 항만 남습니다. 그러면 얘랑 얘가 없어지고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없어져서 이엔 빼기 이로 결정이 되더라는 거죠. 자, s에다가 일을 넣어보니까 영인데 여기도 일 넣으면 영으로 뭐 아주 알맞게 표현이 돼 있다라는 뜻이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 a에 이케이 되어 있으니까 a에 이케이는 n 자리에 그냥 이케이를 넣으라는 뜻인 거예요. 따라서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십까지 사 케이 빼기 이 계산하면 되니까 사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해놓고 마이너스 이가 열 번 더해진다. 그럼 이 녀석은 이분의 십 곱하기 뭐 십일이 될 거니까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다음
팔십오,
팔십?
오, 오,
어? 오. 자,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오십까지 되어 있는데 얘를 분수를 요렇게 더하기 요렇게 따로 생각을 해준다면 삼분의 육의 k제곱해서 이의 k제곱 더하기 삼분의 이 전체의 k제곱 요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됐어요? 그럼 이게 둘 다 적용이 된다라는 건데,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분배가 될 거니까 적어줄게. 일부터 오십까지 이의 케이제곱 더하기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오십까지 삼분의 이 전체의 케이제곱이 되더라. 그럼 얘를 생각을 하면은 일부터 이까지 착착 넣으면 일 넣은 거 더하기 이를 넣은 거 더하기 삼을 넣은 거 더하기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등비수열이란 뜻입니다. 공비가 이면서 첫째 항이 이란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이 빼기 일, 공비 빼기 일 분의 첫째 항 이, 괄호 공비의 오십 제곱, 오십 개니까 오십 제곱 빼기 일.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 원리로 첫째 항이 삼분의 이면서 공비도 삼분의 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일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삼분의 이, 일 빼기 공비의 항의 총개수 오십 제곱. 자, 그 두 개를 더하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앞에 파란색 부분 정리를 하면 분모는 일이니까 분자 전개해서 오십일 제곱 빼기 이 더하기, 자, 요 녀석 계산하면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럼 분자 분모에 삼십 곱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분모는 뭐 일로 무시해도 되고요. 이 괄호 일 빼기 삼분의 이 전체의 오십 제곱으로 정리가 될 것이고, 마무리 계산을 하면 이의 오십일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전체의 오십 제곱 형태로 표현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지금 오십 제곱이라 써놨으니까 오십일 제곱이라는 것을 이 곱하기 이의 오십 제곱으로 표현을 해서 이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정수 피값이라는 것은 이의 오십 제곱에 곱해져 있는 수이기 때문에 이, 큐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이의 오십 제곱에 곱해져 있는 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뭐 답이 없노? 아, 요 이를 내가 실수로 안 곱했네요. 이, 이, 그럼 마이너스 이, 사 하면 되겠네요. 다음.
구십일.
구십일.
자, h의 n이다 라고 하는 녀석은 f 안에 지엔을 넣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그래서 f 안에 지엔이라는 것은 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문제에서 나와 있고, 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것을 요 n 자리에 집어넣어라 뭐 이런 뜻밖에 안 되니까 이엔 플러스 일에서 일 뺀 것과 이엔 플러스 일에서 일 더한 걸로 정리를 하면 이엔에 이엔 플러스 이, 그럼 요거는 이를 묶어주면 사에 n에 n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주어진 녀석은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자, 상수 사분의 n은 앞으로 나올게요. n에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라고 쓸 수 있는 상태가 됐어요. 자, 이거 푸는 방법은 무조건 기억할 수 있도록 하고, 분모 곱하기가 있으면 무조건 부분 분수 쓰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n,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이 된다라고 공부를 했었죠. 그럼 n은 없어질 거고 이 부분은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시하시고 n분의 일 빼기 n 더하기 일분의 일이라고 변형을 할 수 있습니다. 요 녀석을. 자, 그거 일부터 십까지 넣어서 더하자라고 했으니 일 넣어주면 일 빼기 이분의 일, 이 넣은 것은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삼 넣어주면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형태가 유지가 되고 십까지 넣자 했으니까 십까지 넣을게요. 이래 놓고 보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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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똑같은 숫자가 나와서 제일 앞에 하나와 제일 끝에 하나가 남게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거는 사분의 일 괄호 제일 앞에 일, 제일 끝에 십일분의 일만 남게 됩니다. 마무리 계산하시면 돼요. 다음,
이거 팔십육 번 나오시면 됐어요.
방금 했던 거죠. 그리고 영상 좀 보고, 내가 얼떨결에 유튜브 영상 시청 시간 평균 이걸 보게 됐거든.
근데 그 쌤 꼭 풀이하는 거 있잖아. 그 대해서 뭐 평균 시간이, 시청 시간이 일 분? 조회수는 육, 칠인데 평균 시청 시간이 일 분? 이 분? 뭐 이거밖에 안 되더라고. 결국 너희가 제대로 안 본다는 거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 통계가 잘못됐을 수도 있는데 요거 똑같은 거예요. 곱하기 형태 있으니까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분자는 그대로 적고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 자, 요 계산하면 일밖에 안 되니까 뭐 날리시면 됩니다. 결국 시그마 k는 이에서부터 n까지 k 빼기 일분의 일 빼기 k분의 일이 될 거니까 이를 넣은 거, 삼을 넣은 거, 넣은 거, 제일 마지막에 넣는 건 뭐겠어요? n 집어넣을 거니까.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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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라지게 됩니다. 남는 거는 일 빼기 n분의 일만 남게 될 거고, 통분해주면 다음.
일 번.